주를 섬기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게 하소서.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에베소서 육 장 칠 절 말씀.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찾아오셔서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사람들을 돌아보시며 사랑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시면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것을 알게 하소서. 우리 자녀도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어려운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기쁜 마음으로 섬기게 하소서. 먼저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게 하소서. 섬김을 받기보다는 섬기는 것을 좋아하게 하소서. 섬김의 범위와 역량이 점점 커져서 더 많은 사람들을 더욱 다양하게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도 섬김의 리더십을 발휘하는 진정한 지도자가 되게 하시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아멘.